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넌 일어나라 너의 광야에서 내가 하나님 됨을 드러내리라. 빛을 발하라 그 광야에서 나와 걸어야 할 길을 보게 되리라. 넌 일어나라 너의 광야에서 내가 하나님 됨을 드러내리라. 빛을 발하라 그 광야에서 나와 걸어야 할 길을 보게 되리라. 주는 내 광야를 통해 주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네. 주는 내 광야를 통해 주와 동행하는 법을 알게 하시네. 주는 내 광야를 통해 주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네. 주는 내 광야를 통해 주와 동행하는 법을 알게 하시네. 주는 내 광야를 통해 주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시네. 주는 내 광야를 통해 주가 동행하는 법을 알게 하시네. 마가복음 5장 22절에서 24절, 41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아멘.
사랑하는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야이로는 회당장이었지만 딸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는 그에게 너무나도 큰 시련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야이로가 어디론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야이로가 헐떡이며 멈춰선 그곳에는 주님이 서 계셨습니다. 야이로는 주님의 발 아래 털퍼덕 엎드렸습니다. 큰 시련이 야이로를 주님께로 인도한 것입니다. 만약 큰 시련이 없었다면 야이로는 영원히 회당이라는 장벽 안에 갇혀 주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시련은 시리고 차가운 바람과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주님께로 인도해주는 고마운 바람입니다. 시련의 바람은 교만의 옷을 벗게 하고 겸손하게 만듭니다. 고집의 장벽을 거두어 자유롭게 만듭니다. 인생의 언덕에 시련의 바람이 분다고 너무 웅크려 들지 마세요. 주님이 그 언덕에 이미 서 계시니 그 주님께 달려가 엎드리기만 하면 다 해결해 주실 겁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고난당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마음에 더 새길 수 있고 조금이라도 우리가 각자의 방법으로 각자의 방식으로 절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정말로 피라맥스라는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가 개발될지도 모른대요. 그리고 간이 그 인공호흡 기도 이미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이미 발명을 해놔서 전 세계적으로 필요한 곳에 공급이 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도 10만 명당 인공호흡기가 4대에서 5대 정도밖에 준비가 안 되어 있대요. 워낙 비싼 장비이고 급박한 그 호흡곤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에게 제공했던 장치였기 때문에 많이 부족한 상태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미리 개발이 되었고 저가로 공급할 수 있는 것들이 개발이 되고 이게 약품들이 효과가 있다라고 지금 조금씩 이제 검증이 되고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거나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치료제와 그다음에 치료를 위한 뭐 여러 가지 부품들과 그다음에 의료 장비들이 신속하게 개발되어서 이 혼란한 시기가 빨리 종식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를 우리 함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사모함으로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듣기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찬양을 듣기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오늘 드리려는 주일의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고정될 수 있는 믿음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번 주 한 주간은 고난 주간입니다. 우리 각자의 모양대로 각자의 방식대로 하나님 마음에 결단하는 대로 마음에 아버지 다짐하는 대로 주님을 따르며 절제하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질병들이 아버지 하나님 그 질병의 이 사태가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치료제가 하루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시고 백신이 개발되어서 예방 백신이 개발되게 하여 주셔서 예방 접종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전 세계의 아버지 고통받는 많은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하루속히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여 주셔서 많은 곳에 저렴한 가격으로 하나님 많은 사람들 생명을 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높여주실 때 높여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서 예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 세계 선교 앞장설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각 부서에서 수고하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 기도하는 중보의 삶을 감당하며 선교사님들과 목회자분들과 각 직분자들과 성령 선생님들과 아버지 하나님 공직자들과 정치자들과 의료인들과 각 부서부서에서 각 아버지 하나님 곳곳에서 수고하고 애쓰며 노력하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 지혜와 용기와 힘과 능력을 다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악하고 아버지 하나님 어리석은 사태들이 아버지 하나님 지속하게 아버지 하나님 신속하게 아버지 하나님 종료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 세계 열방 가운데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신앙등교회 학생부 학생들의 청소년부 학생들의 믿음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뜨겁게 하여 주시고 각 처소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 손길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